안녕하세요. 글로벌 쇼핑 관광 여행자를 위한 tax refund 플랫폼인 펀치 리워드 서비스를 만들고 제공하고 있는 주식회사 더서비스플랫폼 대표 김용훈입니다. 해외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쇼핑은 여행의 중요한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프랑스나 스페인과 같은 해외에서 쇼핑을 경험하신 분들은 tax refund라는 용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처음 여행에 가서 쇼핑을 할 때 tax refund라는 사후 면세와 duty free라는 사전 면세를 구별하지 못해서 어떻게 이용하고 환급을 받아야 하는지 쉽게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최근에는 에스엔에스와 온라인을 통해서 현지에서 쇼핑을 한다면 추가로 tax refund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환급을 받아보신 분들은 그 불편함과 세관이나 환급 창구 앞에서 긴 줄서기에 힘들었던 기억을 떠올리기 일쑤입니다. 우리 회사는 이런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동안 다섯 단계로 이루어지던 일반적인 tax refund 프로세스를 디지털 기술과 자체 개발한 refund 로봇을 통해서 두 단계로 개선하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이 기술들은 모두 특허 등록 및 서비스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쇼핑을 한 관광객들은 해외라고 하더라도 익숙하지 않은 교통편을 이용해서 멀리 쇼핑하러 가지 않고 호텔이나 카페에서 편하게 스마트폰을 통해서 tax refund 쇼핑이 가능해졌습니다. 온라인에서 쿠팡이나 라쿠텐, 알리바바를 이용하듯이 펀치리워드 닷컴에서 원하는 상품을 검색하고 회원 가입을 한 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용카드나 e-payment를 이용해서 결제를 합니다. 여행 일정이 정해지면 온라인에서 방문이 편리한 펀치리워드 라운지와 상품 수령 시간을 예약합니다. 약속한 시간에 refund 로봇에 방문하여 상품을 수령하고 환급금을 받아서 전체 환급 절차를 완료합니다. 별도로 공항에서 줄을 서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향후에는 모든 refund 로봇에 얼굴인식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되어 한 번만 여권을 등록하면 전 세계 어디서나 얼굴 인식만으로 모든 서비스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항상 여권을 꼭 휴대해야 하는 불편함이 없어집니다. 이미 서울의 홍대 입구에서는 두 개의 펀치리워드 서비스 라운지를 오픈하여 서비스를 체험할 수 있는 시범 사업을 일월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교동 엘세븐 호텔 라인프렌즈 지하 일 층과 동교동 이마트 이십사 이 층에 설치된 펀치 리워드 서비스 라운지에서 상품 수령과 환급을 받으시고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펀치 리워드 서비스 라운지에서는 무선 인터넷, 충전, 휴식 공간, 화장실 등이 제공됩니다. 여행 중 휴식이 필요할 때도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범사업 기간 동안에 다양하게 진행하는 프로모션과 설문조사에 참여하면 현금 포인트 리워드 등 추가적인 즐거움과 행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회사는 한국관광공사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초기 관광벤처와 이천이십삼 년 성장관광벤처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현재까지 총 여섯 건의 기술 특허를 출원 및 등록을 완료하였으며 일본, 미국, 유럽의 현지 출원과 피씨티 출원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시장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본, 이천이십육 년에는 유럽 이십칠 개 국가, 미국의 오십 개 주로 펀치 리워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글로벌 쇼핑 관광 시장으로 서비스 범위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서비스를 사용한 이용자는 동일한 유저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전 세계 어디서든지 한 번의 여권 정보와 얼굴 이미지 등록만으로 쇼핑과 세금 환급 서비스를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쇼핑 관광 및 환급 정보에 대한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개발하고 구축하여 이천이십오 년에는 쇼핑 관광 빅데이터 기반의 retail reporting 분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매번 여행을 다니면서 환급받은 환급금을 환전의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다국적 통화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여행자 맞춤형 refund wallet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관광산업과 핀테크 산업을 통합하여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고 서비스화하여 글로벌 쇼핑 관광 시장과 핀테크 산업에서 차별적인 경쟁력으로 글로벌 이커머스 쇼핑 환급 시장 매출 일 위의 업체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펀치리워드 닷컴의 회원으로 가입하시고 디지털 tax refund 쇼핑을 즐겨보십시오. 당신에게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온라인 tax refund 쇼핑의 즐거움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즐거운 쇼핑 관광과 멋진 여행의 추억을 원하는 당신 곁에는 펀치리워드 닷컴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여행을 하는 오늘이 당신의 가장 멋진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